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땟장밭에서 낚시하는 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앞에 정면에 보이는 이 연안에 있는 게 땟장입니다. 땟장은 보시다시피 이 물 연안 쪽으로 이렇게 잔디밭 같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잔디밭 같이 물 위에 이렇게 덮여 있는 수초를 말하는 것이고요. 땟장은 마치 물 속에 이제 잔디밭처럼 쭉 깔려서 연안을 따라 이렇게 깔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땟장 같은 경우 수심이 깊지 않은 곳에서 주로 형성되는 경우가 많고요. 땟장 밑으로 두툼하게 땟장이 있고 밑으로 구멍이 숭숭숭숭 있습니다. 물론 땟장밭도 우리 낚시에서 공략해야 될 1순위 포인트 중 한 곳이고요. 땟장밭의 경우 여름철 주로 많이 공략하는 포인트입니다. 땟장밭은 수심이 얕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로 이제 연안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계곡지보다도 이제 평지형 저수지 그리고 수로 같은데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겨울철 같은 경우 수심이 얕기 때문에 땟장밭을 잘 공략하지 않으니까 주로 여름철에 주로 공략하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땟장밭에선 뭐 붕어가 자주 붙어요. 여름철 자주 붙고 낚시 포인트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잔디밭에서 낚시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뭐 낚시 여름철 특급 포인트를 이루고 있고요. 다만 땟장밭에 할 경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땟장은 굉장히 두꺼운 스펀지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를 저 땟장밭 안에 둔다고 해도 밑으로 이렇게 파여 있기 때문에 고기가 밑으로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땟장밭 끝에 찌를 세우더라도 찌가 이제 올리는 입질부도 있지만 빨리고 땟장 밑으로 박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땟장밭은 찌를 세우기도 쉽고 뭐 채비 안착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다만 채비를 붕어가 물고 박았을 경우 꺼내기가 정말 어려운 수초입니다. 그냥 이제 채비 투척이 쉽고 바닥이 비어있기 때문에 채비 안착도 무던하지만 고기를 걸었을 때 꺼내기가 정말 어려운 포인트가 지금 같은 땟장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땟장 포인트 공략할 때는 땟장밭 끝을 딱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밑에가 비어있기 때문에 땟장밭 끝으로 채비를 딱 붙이시고요. 고기가 나왔다 싶을 때 입질이 걸었을 때는 뽕치기 하듯이 강제로 뽑아내셔야 됩니다. 강제로 뽑아내서 붕어가 땟장 안쪽으로 처박아서 채비가 걸리기 전에 붕어를 땟장밭 위로 올려놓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최근에 뭐 낚시가는 카페에서도 땟장밭에서 낚시하시다가 붕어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큰 관계로 이제 뜰채를 준비하시다가 붕어가 처박아서 붕어를 못 꺼낸 기억이 있습니다. 땟장밭은 붕어가 한번 처박으면 꺼내기가 정말 정말 힘듭니다. 저게 스펀지처럼 모두 같이 딸려 나오기 때문에 거의 붕어가 처박으면 채비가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땟장밭 공략할 때는 붕어를 그냥 강제 집행해갖고 무조건 땟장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붕어를 땟장 위에 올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붕어가 이제 스키 타듯이 땟장 위로 쭉 딸려오게 됩니다. 굳이 뜰채까지 필요 없는 포인트가 지금 땟장밭이니까 땟장밭 공략하실 때는 뜰채질보다도 붕어를 땟장 위로 먼저 올리셔야 된다는 거, 그거 알고 땟장밭, 지금 같은 저 땟장밭 공략하시면 되고요. 땟장밭은 수심이 얕은 경우가 많으니까 겨울 낚시 때는 조금 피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름철 그리고 초가을에 정말 추천드리는 포인트 땟장밭 포인트고, 분위기 정말 좋은 곳이니까 땟장밭 공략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름철 땟장밭 정말 그림이 이쁩니다. 거의 파란 잔디밭에서 채비를 둥둥둥둥 띄워서 낚시하는 느낌이고요. 다만 이곳은 정말 신속하게 붕어를 끄집어내야 하는 포인트니까 이곳 땟장밭 공략하실 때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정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